자, 오늘은 학습지 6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입력 끝냈고요. 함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문제 1번 보시면 진행 기간은 12 빼기 시작일의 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작일의 월. 그 함수는 month라는 함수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구한값 뒤에다 개월을 붙이시오 그랬거든요. 그거는 and 연산자 써서 답이 1개월, 2개월 이렇게 나오도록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함수, month 함수 써야 되겠죠? month month 함수 쓰고요. 어딥니까? 요거죠? 시작일. 시작일 F5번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 6월이죠? 자, 여기서 12 빼기라 그랬으니까 12개월 빼기, 그 다음에 뒤에다 and 연산자 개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치죠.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식 없이 채우기. 문자기 때문에 개월이라는 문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 정렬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요거는 벌써 4회, 5회, 6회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요겁니다. 성적을 내는데 랭크 함수를 이용해 성적을 내는데 성적을 1등에서 8등이 아니라 1등에서 3등만 써라. 그 나머지는 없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쓰겠죠. 우선 랭크 함수 써야겠죠. 함수 랭크, 그죠? 좀 전에 한글 썼기 때문에 랭크 함수. 자, 뭘 가지고 하라고 되어 있냐면 문제에 어느 걸 가지고 등위를 매겨라 그랬냐면 기본 예산이라 그랬어요. 그럼 기본 예산 첫 번째 거 찍고 참고하는 주소 나머지 8개 반드시 F4번 절대 주소로 고치라 그랬고요. 순서는 내림차순은 0 이렇게 그랬습니다. 확인. 얘가 1등이네요. 자, 그런데 if 함수를 이용을 해서 1등에서 3등만 쓰라 그랬어요. 그래서 if 쓰시고, 자, if 함수 앞에 클릭하고 다시 함수 버튼. 그죠? If 누르고 함수 버튼. 자, 요것이 몇 등보다 작거나 같으면, 3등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대로 등위를 써라. 그럼 복사 떠서 그대로 붙여 넣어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쓰지 마라. 쌍따옴표. 이렇게 하면 되겠죠? 확인.
자, 1등 표시됐죠? 나머지 쭉 내립니다. 서식 없이 채우기 하겠습니다. 2등, 3등. 나머지는 표시 안 됐죠? 분명히 수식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표시 안 돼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본 예산인데 개발 1팀의 기본 예산이에요. 개발 1팀의 기본 예산. 요것만 구하라 그러면 SUMIF로 끝나겠죠. 그런데 평균을 구하라고 돼 있어요. 평균을 구한다는 얘기는 어떤 뭐 8개면 8개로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count if 함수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sum if 값을 먼저 구할게요. Sum if. Sum if. 자, 레인지는 뭐에 대한 걸 구하라 그랬냐면 그 관리팀 중에서 개발 1팀이라 그랬으니까 먼저 얘들을 가져와야 되겠죠. 이 중에서 개발 1팀, 개발 1팀. 이 중에서 개발 1팀인 애들 중에 뭐를 더하라고 되냐면 기본 예산을 더하라고 돼 있어요. 기본 예산. 그럼 나머지 거 더하는 거죠. 그래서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답은 이미 나와 있어요. 여기 밑에 답이 벌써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합계죠. 개발 1팀의 모든 합계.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다음 확인. 자, 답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다가 나누기 개수. 개발 1팀이 도대체 몇 개가 되는가. 그런 개수를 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함수를 또 하나 쓸게요. 나누기 count if, count if 여기 있네요. 그죠? 요거 눌러주고 함수 버튼. 자, count if는 여기서 또 뭐예요? 개발 1팀. 개발 1팀인 애들이 도대체 몇 개냐? 그죠? 확인. 답이 이렇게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아까 전체 더하는 거 나누기 개발 1팀의 개수. 개발 1팀이 몇 개 있냐면 1개, 2개, 3개. 아마 이게 답이 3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함수 뭘 쓰라고 되어 있냐면 최저 진행 인원수 미니멈 함수. 제일 쉬운 거죠. 제일 쉬운 겁니다. 이거 꼭 맞춰야 돼요. 자, 함수 minimum min Minimum. 자, 뭐에 대한 진행 인원수, 진행 인원수에 대한 거니까 진행 인원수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죠. 여기. 그리고 밑에 내려오면 밑에. 근데 이걸 해서 minimum 하니까 밑에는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한 번만 해서 진행 인원수 요거 중에 제일 작은 거. 요건 아까 이름 정의한 거죠. 진행 인원수라고 이름 정의했기 때문에 떴습니다. 확인. 4. 4가 제일 작다. 그죠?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 기본 예산인데 교육기술 사업이래요. 이 조건이 들어가고 그거의 기본 예산이래요. 그죠? 그러니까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여 구하십시오. dsum 이렇게 돼 있어요. dsum. 자, 들어갑시다. 함수 dsum dsum. 자, dsum 확인했고요. dsum. 데이터베이스. 아, 아주 자주 보는 거 나오죠. 데이터베이스 B4H12. B4H12. 필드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라고 돼 있어요? 기본 예산이잖아요. 기본 예산. 여기. 기본 예산. 자, 그 다음에 조건은 뭐인 거? 교육기술 사업. 이거죠. 항상 여기 있어요. 이거 문제 내는 사람들 항상 여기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묶음으로 가져오게 항상 돼 있습니다. 뭐 벌써 문제를 여러 개 해봤지만 항상 이렇게 붙어 있어요. 조건이. 자, 됐어요. 확인. 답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교육기술 사업 한 개, 아이고 잘못이요. 다시요. 하나, 둘, 셋, 세 개죠. 이거의 기본 예산 하나, 둘, 세 개. 이걸 다 더하란 얘기예요. SUMIF니까. 그죠? 조건에 따른 그 함수를 구하라. 요거 dsum으로 해서 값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마지막 VLOOKUP. 그나마 자주 하는 거니까 쉽죠? VLOOKUP. 제일 첫 번째 H14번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table array는 홈 네트워크가 어디서 시작됐나 보세요. 여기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기본 예산은 몇 번째이냐? 홈 네트워크부터 1, 2, 3, 4, 5. 다섯 번째 줄에 있네요. 5.
Range lookup 똑같은 거 제로. 정확히 일치하는가 확인 됐습니다. 그래서 홈 네트워크의 기본 예산은 이것이다. 이렇게 한 줄을 보면 요거일 때 요거다. 그거 구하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1작업 끝냈습니다. 2작업 내려가 볼게요. 고급 필터 표서식이네요. 그죠? 고급 필터의 표서식. 자, 복사 요까지 컨트롤 C, 컨트롤 C, 제2작업 B2에 컨트롤 V, 칸 모자라는 데 넓혀주고요. 그렇죠? 어딘가 모르게 답답하면 넓혀주세요. 자, 조건을 달아야 되겠죠. 조건이 무슨 조건이냐면 여기 있죠. 이거나 우화 조건이죠. 그러니까 줄을 바꿔서 다른 줄에다 만들어 놓아야죠. 자, 관리팀하고 기본 예산이라고 돼 있어요. 관리팀, 기본 예산, 컨트롤 키 누르고 관리팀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르고 기본 예산, 컨트롤 C, B 몇 번에 두라고 항상 돼 있죠. 13번에 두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B 13번에 두라고 돼 있으니까 컨트롤 V. 관리팀이 뭐냐? 교육관리. 교육관리. 기본 예산은 이거나니까 줄 바꿔야 돼요. 이거나 이상, 이상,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00, 000, 000. 이렇게 돼 있어요. 됐죠? 자, 그러면 잡아주고요. 데이터에 고급 필터, 조건 범위, 여기 어디다 복사할 거냐? B18번 확인. 4개 나왔죠? 자, 결과 나온 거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에 채우기 없음. 그 다음에 표 서식에 스타일 보통 2 요거죠? 확인. 자, 이렇게 해서 2번 제2작업 끝냈습니다. 자, 문제 3작업 정렬 및 부분합이네요. 지금 계속 부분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풀이하러 가겠습니다. 1작업 그대로 컨트롤 C, 3작업에 컨트롤 V 됐죠? 자, 이렇게 하시고 넓혀주시고 굉장히 답답해 보이죠?
해주고, 자, 부분합을 하려면 제일 먼저 할 일이 데이터의 정렬이라고 그랬어요. 데이터의 정렬. 자, 누구 거로 정렬 하나를 한번 문제 가서 볼게요. 여기죠. 이거로 정렬되어 있잖아요. 관리팀으로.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사원명의 개수, 그리고 교육관리 기본 예산의 최대값. 요거 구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갑시다. 정렬 기준은 관리팀으로 기준합니다. 내용을 보니까 교육관리, 개발되어 있으니까 거꾸로 내려오죠. 거꾸로. 아야, 어여, 오여, 우이. 이거 아시잖아요. 그죠? 내림차순. 내림차순. 확인. 교육관리, 개발 2팀, 개발 1팀. 요거도 한번 보세요. 이런니 연수원관리, 홈네트워크, VR 환경 개선, AR 개발 맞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일, 이제 부분합으로 가야 되겠죠. 부분합. 그룹화할 항목은 우리가 관리팀으로 그룹했잖아요. 관리팀으로. 그 다음에 무조건 없애고 제일 처음에 개수 아래 거 먼저 구하니까 뭐에 대한 개수냐면 사원명에 대한 개수예요. 사원명. 확인. 일단 나왔죠? 조금 넓힙시다. 두 번째 또 부분합. 꺾기 일단 없애고요. 최대값. 뭐에 대한 최대값? 기본 예산. 새로운 값으로 대치 없앱니다. 몇 번 얘기하지만 이걸 안 하면 우리가 애써 만들어 놓은 이것이 없어져 버려요. 새로운 값으로 대체한다니까 이게 없어진다고요. 그래서 이거 꺾기 꼭 없애야 돼요. 꺾기 없애야 됩니다. 확인. 자, 이렇게 해서 구하고자 하는 답이 나왔죠? 최대값 나왔고 개수 나왔고. 자, 요거 없애야죠. 요거 없애는 것은 그룹 해제, 윤곽 지우기 이렇게 해서 없앴습니다. 자, 제 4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작업에 필요한 데이터 뭔가 볼게요. 자, 여기 보면 6개의 데이터만 필요하네요. 진행 인원수, 그 다음에 기본 예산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 6개가 연속적으로 붙어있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를 잘 가져와야 됩니다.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1작업에 가서 필요한 데이터 한번 찾아볼게요. 자, 보시면 홈 네트워크, 떨어졌네요. VR 환경 개선. 일단 먼저 잡습니다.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두 개를 먼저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키 눌러서 VR 환경 개선 AR 끝났고 마케팅 네트워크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번에 가보면 진행 인원수 되니까 이제 이렇게 맞춰서 가져오시고 기본 예산 이렇게 3개, 2개 됐죠? 그리고 삽입의 차트 세로 막대형 계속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옮겨가야 되겠죠? 차트 이동 위치에서 새로운 시트의 제4작업 옮겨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보시면서 이제 보조축 하는 거 해야 되겠죠? 뭐 여러분 계속 했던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보면 시트 차트 디자인 도구 몇 번이냐 하면 레이아웃 3번, 그 다음에 스타일 5번 됐고요. 그 다음에 영역 서식, 여기 차트 영역 서식 글꼴 바꾸겠습니다. 홈에 가면 여기 글꼴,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굴림 11포인트. 그 다음에 채우기 효과 있어요. 자, 채우기 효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차트 영역 서식 채우기 여기 있죠? 질감 채우기잖아요. 그죠? 질감 채우기. 뭐냐면 분홍 박엽지 요거고요. 됐고요. 그 다음에 그림 영역 서식도 색깔을 채우기인데 단색 채우기. 지금 파랑으로 돼 있잖아요. 흰색으로 바꿔줘야 돼요. 닫기 돼 있고. 자, 제목 서식 갑니다. 바꿔야 되겠죠. 일단 내용 바꾸겠습니다. 개발 1팀 됐고요. 1팀 및 개발 연구 사업 현황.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얘도 글꼴 바꿔줘야 되겠죠. 일단 뭐 제목 서식 들어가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서식에 채우기 흰색, 채우기 흰색도 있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실선, 테두리 실선. 아마 검정색으로 집어넣어주면 될 거예요. 됐고요. 자, 글꼴 바꿔야 됩니다. 글꼴이 굴림, 굴림, 굵게, 그 다음에 포인트가 20포인트.
됐어요. 됐고요. 그 다음 내려가겠습니다. 서식. 자, 기본 예산. 기본 예산이 지금 색깔이 여린 색깔이죠. 이거네요. 이거. 지금 이게 기본 예산이에요. 기본 예산 차트 계열 종류. 이거죠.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 확인. 한 번 더. 뭐 들어가야죠? 데이터 계열 서식 보조축. 닫기. 됐죠? 그 다음에 눈금선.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 눈금선. 눈금선. 눈금선 서식을 파선. 실선이 아니라 선 스타일을 여기 보시면 파선, 사각, 둥근, 파선. 그죠? 파선. 닫기 누르겠습니다. 됐고요. 축은 출력 형태대로 해야 되니까 여기 보면 14, 12, 10, 0명 됐고요. 여기 보니까 2, 1, 0, 1, 6, 5 여기 틀렸죠? 여기가 요거 바꿔야 됩니다. 여기. 그죠? 마우스 오른쪽에 축 서식 가서 자동으로 되어 있는 거 빼야죠. 자, 최소값은 이거 다 일단 풀겠습니다. 세 개를. 자, 여기가 얼마냐면 210 000 000. 그 다음에 주단위는 얼마 단위로 떨어져 있냐? 아마도 30 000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잘 보세요. 닫기 누르겠습니다. 210, 180, 150 이렇게 돼 있죠. 끝에 요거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잘못됐네. 그죠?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선택. 두 개 다 다 고쳐야 돼요. 진행 인원수 편집, 진행 인원수. 이거 오타. 이거 왜 이래요? 계열 이름 진행 인원수. 기본 예산 이것도 편집, 기본 예산 가로치고 단위 원 그렇게 돼 있죠. 확인. 진행 인원수 기본 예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여기 한 번 더 눌러서 선택하고 레이블 추가. 꼭 뭐 바꾸게 돼 있죠. 레이블 서식 위. 그 다음에 입력 가서 말풍선 맞나요? 말풍선이라 그래요.
요거 둥근, 둥근 사각형 설명서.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고 당겨서 최대한 비슷하게. 홈에 가서 색깔 채우기 없음, 흰색 없음, 특별한 말이 없잖아요. 그죠? 특별한 말이 없어요. 그러면 뭐 채우기 없음에도 빠질 거고, 그 다음에 색깔, 선색깔 검정색 바꿔주시면 되고, 엔터 치고 최대 예산, 글자가 검정색이죠. 클릭하고 글자 검정색, 가운데 몰고 위아래 가운데 몰고, 그렇죠? 조금 줄어 있네요. 또 너무 큰가요? 개발 1까지만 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제4작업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습지 6번 모든 파일을 다 작성한 후에 과제 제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여러분 그 학교 출석하는 수업 시간 중에 그 지금 하고 있는 이 엑셀 수행평가 실시합니다. 여러분이 했던 것 중에 하나를 골라서 수행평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